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씨원 사이에서 벌어진 불꽃야구 저작권 가처분 논란, 그리고 그 전날 제작진이 직접 남긴 의미심장한 스포일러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불꽃야구 팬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그날 밤의 메시지. 과연 단순한 이벤트였을까요? 아니면 무언가를 암시한 예고였을까요? 시월 이십팔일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씨원 사이의 가처분 보도가 전해지면서 하루 종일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그동안 최강야구부터 불꽃야구까지 이어져온 프로젝트를 지켜본 팬들은 이번 사안을 단순한 프로그램 분쟁 이상의 문제로 받아들였죠. 특히 프로그램을 만들어온 스튜디오 씨원 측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팬덤과 신뢰를 지켜낼 수 있을지, 제이티비씨가 제기한 법적 조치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두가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영상의 흐름을 따라가 보면 이번 사안은 단순히 방송사 간의 권리 다툼이 아니라 불꽃야구라는 콘텐츠의 정체성과 팬 문화의 존속을 둘러싼 상징적인 싸움이기도 했습니다. 그날 보도 이후 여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각종 분석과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주목받은 건 보도가 나오기 하루 전 바로 스튜디오 씨원 제작진이 팬들에게 남긴 그 한마디였습니다. 일요일 고척에서 봐요. 크고 웅장한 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 한 문장은 단순한 공지로 보기엔 너무도 의미심장했습니다. 크고 웅장한 것이란 표현은 오랜 시간 불꽃야구를 지켜봐온 팬들에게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기대를 품게 만들었죠. 팬들은 즉시 각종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혹시 니퍼트가 다시 등판하는 것 아닐까? 오승환의 깜짝 등장일 수도 있다. 아니면 시즌 지속 확정이나 새로운 팀 관련 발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댓글창은 온통 설렘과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시점이 중요합니다. 스튜디오 씨원은 제이티비씨의 가처분 진행 상황을 이미 인지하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은 채 팬들에게 오히려 고척에 꼭 와야 한다고 강조했죠. 이는 단순한 마케팅 멘트일 수도 있었지만 법적 분쟁 속에서도 자신들의 길을 이어가겠다는 메시지처럼 들렸습니다. 이쯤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시월 이십칠일, 즉 가처분 보도 하루 전 불꽃야구 이십육 회가 공개된 날이었습니다. 그날 제작진은 평소처럼 실시간 채팅을 통해 팬들과 소통했고 마지막 공지에서 유난히 강조된 어투로 이 메시지를 반복했습니다. 스플도 좋지만 고척에 꼭 와야 해요. 정말 큰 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 반복된 멘트가 팬들에게 던진 파장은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제이티비씨와의 법적 공방이 예고된 상황에서 제작진이 그 전날 이렇게까지 팬들에게 직관을 강조했다는 건 결코 우연이라 보기 어려웠죠. 이제 본격적으로 그날 제작진이 남긴 스포일러의 의미, 그리고 팬들이 추측한 크고 웅장한 것의 정체에 대해 시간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십이일. 사건의 시작은 법원의 조정 권고 결정이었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스튜디오 시원을 상대로 제기한 저작권 침해 및 부정 경쟁 행위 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 법원은 양측이 화해를 권고했죠. 이는 명확한 승패가 갈린 판결이 아니라 일종 위협의 단계로 볼 수 있었습니다. 즉, 법원은 양측이 극단적인 법적 대립보다는 합의를 통해 문제를 풀어가길 바란다는 신호를 보낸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튜디오 시원 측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시월 이십칠일 이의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제이티비씨 역시 같은 날 별도의 이의 신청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결과 사건은 다시 재심리로 넘어갔고 최종 결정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남게 됩니다. 팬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현재 진행형의 싸움이었던 거죠. 바로 그날 불꽃야구 이십육 회가 공개됩니다. 그리고 영상이 공개된 날 밤, 제작진은 평소와 달리 유난히 활기찬 분위기로 팬들과 소통을 이어갑니다. 화면 속에는 불꽃 파이터즈 선수들의 밝은 표정이 비쳤고 채팅창에는 이번 주 고척에서 만나요 라는 메시지가 연달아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공지에서 제작진이 남긴 말이 평소보다 훨씬 묘했습니다. 일요일 고척에 꼭 와야 해요. 큰 게 기다리고 있어요. 팬들 사이에서는 즉시 온갖 추측이 오갔습니다. 일부 팬들은 니퍼트 복귀설을, 또 다른 팬들은 오승환의 깜짝 등장설을 제기했죠. 왜냐하면 며칠 전 니퍼트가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린 불펜 훈련 영상이 이미 화제를 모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승환은 시즌 막바지 인터뷰에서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싶다는 말을 남긴 적이 있었죠. 두 사람 모두 등장만으로도 엄청난 상징성을 가진 인물들입니다. 특히 불꽃야구의 팬층은 단순한 프로그램 시청자가 아닙니다. 이들은 현실의 프로야구와 예능적 스토리텔링이 결합된 이 콘텐츠에 깊이 감정이입한 열성 팬덤입니다. 그래서 크고 웅장한 것이라는 표현이 던져졌을 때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마치 제작진이 법적 분쟁 속에서도 팬들에게 우린 여전히 여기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듯한 상징적인 발언처럼 들렸죠. 그날 이후 불과 하루 뒤 시월 이십팔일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시원의 가처분 보도가 쏟아집니다. 여러 언론사들이 일제히 양측의 저작권 공방이 본격화됐다고 보도했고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는 불꽃야구, 스튜디오 시원, 제이티비씨가 나란히 오르게 됩니다.
팬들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럼 불꽃야구는 이제 끝나는 건가? 직관 공지는 취소되는 건가? 같은 댓글들이 줄을 이었죠. 하지만 바로 그날 오후 스튜디오 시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한 편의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됩니다. 제목은 십일월 이일 고척 직관에 꼭 오셔야 하는 이유 파트 일이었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블랙 유니폼, 즉 새롭게 공개된 파이터즈 블랙 에디션의 런칭을 알리는 티저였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음악, 슬로우 모션으로 잡힌 선수들의 표정, 그리고 마지막에 뜨는 문구 파트 일, 바로 이 한 줄이 팬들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파트 일이라면 당연히 파트 이가 있다는 암시였기 때문이죠. 스튜디오 시원 특유의 빌드업 연출 방식을 잘 아는 팬들은 즉시 이건 단순한 유니폼 공개가 아니다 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크고 웅장한 것의 정체는 고척 직관 당일 공개될 무언가라는 결론에 다다랐죠. 이 시점에서 제작진은 법적 논란 속에서도 팬 커뮤니티를 안정시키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공식 입장을 내지 않으면서도 영상과 메시지를 통해 팬들에게 우린 여전히 달리고 있다는 감정적 신호를 보낸 겁니다. 이는 위기 속에서도 브랜드의 생명력을 유지하려는 스튜디오 시원의 영리한 선택이었죠. 팬들은 불안해하면서도 동시에 더욱 단단하게 결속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불꽃야구가 가진 힘이었습니다. 단순한 예능 이상의 공동체로 진화한 순간이었죠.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그 이후 팬들이 직접 나눈 추측전과 현장 반응, 그리고 스튜디오 시원이 왜 고척이라는 장소를 그토록 강조했는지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불꽃야구 팬들이 고척이라는 이름에 주목한 이유는 단순히 경기 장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은 한국 프로야구의 상징적인 무대이자 불꽃야구가 처음으로 공식 팬 직관을 진행했던 출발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만큼 제작진이 고척에 꼭 와야 한다 고 반복한 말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었죠. 마치 모든 이야기는 처음으로 돌아간다는 암시처럼 들렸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추측이 오갔습니다. 이번 시즌이 끝나기 전에 다음 시즌 지속을 발표할 거다. 제이티비씨와의 문제를 돌파할 새로운 프로젝트가 공개된다. 시즌투의 핵심 인물들이 무대에 등장한다 등 그야말로 팬들의 상상력이 폭발했습니다. 일부는 심지어 새로운 팀 창단 발표일 수도 있다고까지 말했죠. 불꽃야구가 단순히 예능이 아니라 진짜 야구와 팬심의 교차점이 되어버린 지금 그 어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제작진이 남긴 말은 단순히 팬을 끌어모으기 위한 마케팅이 아니었습니다. 영상 속 멘트는 유난히 차분하면서도 자신감이 있었고 그 안에는 분명 어떤 결심이 느껴졌습니다. 제이티비씨의 가처분 보도가 터지기 전날, 즉 위기의 한복판에서 제작진은 팬들에게 고척에서 만나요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일종의 메시지였습니다. 법적 분쟁이라는 외부의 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이어가겠다는 불꽃야구만의 방식으로 답하겠다는 신호였죠. 제이티비씨가 제기한 가처분의 본질은 프로그램의 소유권과 브랜드 사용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불꽃야구라는 이름, 그리고 그 형식을 누가 소유하느냐는 문제는 단순히 제작사와 방송사 사이의 돈 문제로 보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곧 누가 우리의 기억을 지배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라 선수와 팬이 함께 만들어온 감정의 역사였기 때문입니다. 스튜디오 시원은 오랜 시간 동안 현장 감성과 실제 선수 참여를 결합해 불꽃야구만의 독자적인 문법을 만들어왔습니다. 제이티비씨가 그 형식을 제도적으로 가져간다고 해도 팬들이 느끼는 온도는 다르다는 걸 제작진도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대신 팬들에게 직접 와서 느껴보라고 말한 겁니다. 결국 고척이라는 무대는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불꽃야구의 정신을 상징하는 메타포가 되었던 셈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이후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스튜디오 시원이 무언가 큰 걸 준비하고 있다는 글이 급속도로 확산됐습니다. 팬들은 이제 제이티비씨보다 시원이 먼저 움직인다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고척 경기 티켓 예매 사이트는 열리자마자 트래픽이 폭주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건 단순한 야구 경기가 아니라 불꽃야구의 선언문이 될 것이라고까지 말했죠. 그만큼 십일월 이일이라는 날짜는 이제 단순한 일정이 아니라 상징적인 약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편 언론은 여전히 제이티비씨와 시원 간의 법적 공방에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현장 팬들의 관심은 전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죠. 그들은 법적 결과보다 현장의 메시지를 더 궁금해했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오로지 고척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벌어질까? 제작진이 말한 크고 웅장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 그 질문은 이미 팬심을 넘어 하나의 대중적 호기심으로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바로 그날, 즉 고척 현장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들과 그 현장의 열기, 그리고 스튜디오 시원이 선택한 방식의 진짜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일, 드디어 고척 스카이돔이 열광의 중심이 된 날이었습니다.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시원의 법적 대립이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던 그 주말, 현장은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입장 전부터 팬들의 함성이 스카이돔 외부를 가득 메웠고 불꽃야구 공식 색상인 검은색과 붉은색 응원복을 입은 팬들이 끝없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경기 관람을 위해 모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날은 불꽃야구의 정체성이 증명되는 날이라 불릴 정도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장 내부에서는 이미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오프닝 음악이 울려 퍼지자 조명이 꺼지고 대형 스크린에 Fighters Black Edition이라는 자막이 등장했습니다. 순간 관중석에서는 폭발적인 환호가 터져 나왔습니다. 드디어 그동안 팬들이 기다려온 크고 웅장한 것이 베일을 벗는 순간이었죠. 선수들이 새 블랙 유니폼을 입고 하나씩 등장할 때마다 함성은 점점 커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큰 반응을 이끈 장면이 나왔습니다. 바로 니퍼트의 등장입니다. 니퍼트가 스크린에 비치는 순간 팬들은 믿기지 않는 듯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는 실제 등판은 아니었지만 영상 속에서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라는 짧고 강렬한 멘트를 남겼습니다. 그 한마디는 현장의 모든 불안을 날려버릴 만큼 강한 메시지였습니다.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이름을 외쳤고 에스엔에스에는 이게 진짜 불꽃야구다. 법이 프로그램을 막을 수는 없다 라는 글들이 실시간으로 퍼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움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영상이 끝나자 제작진 대표가 직접 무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가 마이크를 들고 한 첫마디는 단호했습니다. 우린 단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말. 이 무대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온 시간의 증거입니다. 그 순간 관중석 전체가 기립했습니다. 누구도 법적 논란이나 방송사 문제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불꽃야구라는 이름 아래 하나로 뭉쳐 있었죠. 이날 현장은 그야말로 감정의 폭발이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즐거움을 느낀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한 콘텐츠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명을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제이티비씨의 보도 이후 불안해하던 팬들은 이 무대를 통해 다시 희망을 찾았습니다. 스튜디오 시원은 우리를 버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현장을 지배했죠. 경기 중간중간 팬들이 외친 응원 구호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선언문처럼 들렸습니다. 불꽃은 계속된다. 이 장면은 곧바로 각종 커뮤니티와 언론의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일부 언론은 스튜디오 시원이 제이티비씨의 사실상 선전포고를 한 셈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끝까지 공식적인 정치적 발언을 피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행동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새로운 유니폼, 새로운 시즌 암시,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과의 직접 소통, 이것이 그들의 답변이었습니다. 그들의 침묵은 오히려 강한 선언이었고 팬들은 그 의미를 정확히 읽어냈습니다. 현장을 다녀온 한 팬의 인터뷰는 모든 걸 요약했습니다. 그날 우리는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불꽃야구의 일부였어요. 이건 예능이 아니라 약속이었어요. 제이티비씨의 보도는 잠시 혼란을 줬지만 그날의 현장은 불꽃야구가 단지 방송 프로그램이 아니라 팬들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법과 권리의 경계선에서 스튜디오 시원은 감정의 힘으로 자신들의 존재를 다시 세운 것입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이번 사건이 남긴 여파와 팬덤 구조의 변화, 그리고 제이티비씨와 스튜디오 시원 모두에게 남은 숙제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구척 현장의 여운은 길었습니다. 십일월 이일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현장 사진과 영상이 폭발적으로 올라왔고, 불꽃야구 팬들은 하나같이 이건 단순한 경기 이상의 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불꽃야구라는 이름은 단순한 콘텐츠 브랜드를 넘어 하나의 운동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제기한 가처분 신청이 여전히 진행 중이었지만 대중의 여론은 이미 스튜디오 시원 쪽으로 기울고 있었습니다. 법이 아니라 감정이 승리한 순간이었죠. 그렇다면 왜 이 사건이 이렇게까지 뜨거운 감정적 반응을 불러일으켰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히 야구를 보여주는 예능이 아니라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진심을 보여주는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는 은퇴한 선수들의 재도전, 팬들과의 교감, 그리고 진짜 스포츠 정신에 대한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감정의 진정성이었죠. 그런데 이 진정성을 만들어 온 제작진이 법적 문제로 인해 존재 자체가 위협받는다면 팬들이 분노하는 건 당연했습니다. 제이티비씨의 시각에서 보면 방송의 포맷과 지적재산권을 보호하려는 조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시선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누가 이름을 소유하느냐 보다 누가 진짜 마음을 보여줬느냐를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차이가 여론을 갈랐습니다. 팬들은 법적 논리를 떠나 스튜디오 시원의 진심을 선택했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아무리 방송 권리를 주장해도 팬들이 외면한다면 그 이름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스튜디오 시원은 이후에도 침묵을 유지하면서 차분하게 자신들의 메시지를 이어갔습니다. 공식 입장은 없었지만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팬과의 약속은 지킨다는 이미지를 꾸준히 강조했습니다. 법적 대응을 하면서도 콘텐츠의 열기를 유지하는 이 전략은 매우 영리했습니다. 특히 십일월 중순 시원 측이 공개한 새 시즌 티저에는 우린 잠시 멈췄을 뿐 끝난 적은 없다는 문구가 등장해 팬들의 가슴을 다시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팬덤 구조도 눈에 띄게 변화했습니다. 단순히 프로그램을 소비하던 팬들이 이제는 스스로 컨텐츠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현장 응원 영상을 재편집하거나 제이티비씨의 기사에 대한 반박 영상을 올리는 등 불꽃야구를 지키는 팬들이라는 자발적 움직임이 형성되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시원 독립 응원 프로젝트를 조직해 굿즈 제작과 기부 캠페인까지 벌였죠. 이는 한국 예능 역사에서도 보기 드문 현상이었습니다. 제작진의 진정성이 팬들의 자발적 행동으로 전환된 아주 독특한 사례였습니다.
한편 제이티비씨 내부에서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일부 관계자는 비공식적으로 예상보다 팬들의 반응이 너무 강하다며 부담감을 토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그램의 권리를 주장하는 쪽이 오히려 여론에서 밀리는 역설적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제이티비씨는 브랜드를 지키려 했지만 결과적으로 브랜드의 감정적 주인은 이미 팬들과 제작진에게 넘어가 있었습니다. 불꽃야구의 상징인 불꽃이 꺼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강하게 타오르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단순한 법적 분쟁을 넘어 한국 예능 산업이 팬과 제작진의 관계를 어떻게 재정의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팬들은 이제 더 이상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야기를 함께 만드는 주체이며 때로는 브랜드의 주인으로 변모합니다. 스튜디오 씨원과 불꽃야구는 그 대표적인 예가 되었.